때 그래 나는 나경영이 될 거야 이렇게 언론에 얘기하셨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그게 메타포라 생각했거든요. 근데 나 후보님 공약의 재원을 쭉 보면 정말 허경영이 될까 봐 걱정이 되는 거예요. 이게 17조는 어디서 돈을 가져오느냐. 저는 영세상공인을 위해서 지방채를 발행하겠다고 재원계획을 분명히 밝혔는데 지금 어디 가서도 모두 한다, 모두 한다, 모두 한다 했는데 민주당은 그렇게 할지 몰라도 보수는 유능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걱정이 되는 겁니다.
네.
굉장히 좋으시다 생각하고요. 그런데 아동들한테 또 20만 원씩 주겠다고 그러셨잖아요.
지금
전부 돈 주겠다는 말씀이세요. 20만 원씩 주면 지금 0세에서 5세 아동이 몇 명인지 아세요?
정확한 숫자는 제가 기억하고 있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더 섬세하셔야 된다는 거죠.
오늘
37만 명인데요. 37만 명에 20만 원씩 주면 750억입니다. 그 돈은 또 어디서 옵니까?
네, 제가 750억은 기억하고 있습니다.
네.
750억은 기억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말씀드렸으니까 기억이 생각이 나신 모양인데요.
그래서 자, 그러면
그런데 저는 오신환 후보가 허경영, 나경영 이렇게 했을 때 그래 나는 나경영이 될 거야 이렇게 언론에 얘기하셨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그게 메타포라 생각했거든요. 근데 나 후보님 공약의 재원을 쭉 보면 정말 허경영이 될까 봐 걱정이 되는 거예요. 저는 서초구에서 이제 국공립 제조기라는 별명이 있어요. 그리고 국공립의 미스매칭을 해소하기 위해서 공유형 어린이집을 했는데 대기줄이 40% 줄었어요. 근데 이런 것들을 예산을 더 들여서 육아에 대한 문제를 해결하면 되는데 왜 돈을 정부에서 20만 원 주는데 거기 더 20만 원을 줘서 지금 예산, 저는 어제 남국에 가서 하신 예산은 돈 들어가 여기 넣지도 않았어요. 이렇게 17조는 어디서 돈을 가져오느냐. 저는 영세 상공인을 위해서 지방채를 발행하겠다고 재원계획을 분명히 밝혔는데 지금 어디 가서도 모두 한다, 모두 한다, 모두 한다 했는데 민주당은 그렇게 할지 몰라도 보수는 유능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걱정이 되는 겁니다.
네, 뭐 걱정을 많이 해주셨는데 제가 하나하나 만들 때는 분명히 재원 계획을 가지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네. 그럼 지금 말씀해 주셨어야죠.
17조를 어떻게 계산하셨는지 잘 모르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제가 생각나는 그대로 말씀드릴까요?
그리고 이제 아동수당 20만 원씩 제 말씀을 좀 들어보세요.
지금 신혼 그게 750억? 네. 아니 제가 재원을 제가
아동수당
잠깐 제가 조금 열기를 좀 식힐까요?
말씀드릴 수도 있어요.
우리 나 후보 좀 질문 있으신 것 같은데 하시죠.
네.
아동수당 20만 원은 안철수 후보가 손주돌봄수당 20만 원을 이야기하셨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지금 우리 서울
그래서 안철수랑 똑같다는 거죠.
안철수 후보의 손주 돌보미가 서초구를 베껴갔는데 베껴가면서 이 할아버지 할머니들의 교육이 중요한 거를 도외시하고 돈만 얹었거든요.
그게 아니라요.
서초구가 20만 원이거든요.
제가 말씀드릴게요.
24만 원까지. 네.
서울에서 아이를 키우려면 지금 전 국민에게 20만 원씩 주지만 서울은 물가도 비싸고 서울의 생활 수준이 다릅니다. 적어도 집에서 아이를 키울 때 뭐 부모, 외할머니, 외할아버지, 친할머니, 친할아버지가 아니라 이모, 고모가 도와주실 수도 있고 그 돈을 통해서 아이의 정말 필요한 것을 쓸 수도 있습니다. 그 정도를 해야지 아이 키우기 좋은 서울이 된다는 이야기고요.
아니 그러면 왜 20만 원 줍니까?
제가 잠깐
돈이 이렇게 있으면 주머니에 있으면 100만 원이라도 드리죠. 재원 계획이 분명하죠.
제가 드리는 말씀은 지금 이 아동수당도 사실은 저출산 고령화 대책에도 매우 필요한 것입니다.
네, 네, 네.
지금 우리나라 출산율이 급속도로 낮아져서 0.9를 보다도 그 0.9도 안 됩니다.
데드 클로즈가 온 거죠. 네, 네. 서울시는 출산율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0.9도 안 됩니다. 그래서 알고 있습니다.
0.772인가 그렇습니다.
우리 너무 숫자를 잘 아시니까 저거 하시면 되겠습니다.
0.9라고 얘기하셔서.
우리 시장이 물론 숫자를 정확하게 아는 것도 좋지만 그 숫자 세세한 거는 사실은 이 밑에서 일하는 실무자들이 잘 알면 됩니다.
아, 제가 실무자다. 그런데요. 그러면 예산 계획과 네,
자, 이제 제가 양육수당을 그렇게 도입한 것은 우리가 결혼하지 않고 아이를 낳지 않는 남자분들에게 물어봤을 때 1위가 양육비 부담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해결하는 건 매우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이제 저한테 자꾸 뭐가 돈이 많이 드냐 한데 제가 그러면 한번 이번에는 부동산에 대해서 좀 물어보겠습니다.
네, 네.